역대하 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 말씀 마음을 집중하시고 함께 읽어보십니다. 미가야를 부르러 간 사자가 그에게 말하여 이르되 선지자들의 말이 하나같이 왕에게 좋게 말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하니, 미가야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하고 이에 왕에게 이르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랴 하는지라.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하니 왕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의 이름으로 진실한 것 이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여야 하겠느냐 하니, 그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이스라엘 왕이 여호사밧에게 이르되 저 사람이 내게 대하여 좋은 일로 예언하지 아니하고 나쁜 일로만 예언할 것이라고 당신에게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더라. 미가야가 이르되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너는 꾀겠고 또 이루리라. 나가서 그리하라 하셨은즉 이제 보소서. 여호와께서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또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을 말씀하셨나이다 하니. 아멘.
오늘 제목 보시면은 참과 거짓 사이, 이 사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한 관계를 의미하는 표현이기도 합니다. 우리 한문에 인간 할 때 인간의 간은 사이간자예요. 그래 사람, 인간은 그 사이라는 관계 속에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기 오늘 본문에도 보면은 참과 거짓 사이에서 살아갈 때도 있지만은 오늘 어떤 상황과 상황 속에 또 어떤 사람과 사람 사이에 이런 모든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죠. 여기 우리 앞에서 보았던 역대하 십칠 장부터 이십 장, 여기 무려 네 장에 걸쳐서는 남왕국 유다의 네 번째 왕 여호사밧에 관련된 이야기예요. 그런데 여기 여호사밧뿐만 아니라 북왕국의 일곱 번째 왕인 아합과의 그 관계, 그러면은 이 여호사밧과 아합 사이에 거기에는 참과 거짓이 또 사이에 있는 것이에요. 이 남왕국 여호사밧은 그래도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애쓰는 그나마 선한 왕이라면 북왕국 아합은 악한 왕입니다. 그런데 이 두 사람 사이에 사돈을 맺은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남왕국 여호사밧이 북왕국 아합 사돈을 찾아가서 이제 그때 이 아합이 권유한 게 있었어요. 자기네 땅 이 길르앗 라못이 그 북방에 있는 아람에게 빼앗겼는데 나와 힘을 합쳐서 그 길르앗 라못을 치러 올라가시겠나이까. 그러니까 그 사돈의 제안을 받아들여서 어, 그렇게 하겠다. 단 선지자들에게 물어봅시다. 그렇게 해서 처음에 사백 명 선지자들은 하나같이 아합이 듣고 싶은 대로 올라가십시오. 하나님이 이기게 할 겁니다. 그런데도 이 남왕국 여호사밧은 뭔가 탐탁치가 않아서 물을 만한 선지자가 또 있습니까? 지난 시간에 그랬더니 여기에 이 등장하는 아마샤라고 하는 여기 아 미가야 선지자죠. 이제 미가야 선지자를 말하면서 그는 항상 자기가 듣기 싫은 말만 해준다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이 여호사밧이 그를 초청하자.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미가야를 데리러 가는 광경이에요. 오늘 여기 이제 십이 절 보시면은 이 참선지자 미가야. 그러니까 이미 사백 명 거짓 선지자들은 아합이 듣고자 하는 말대로 어, 얘기했지만은 참선지자 아합 왕의 마음에는 들지 않는데 그래도 여호사밧이 요청하니까 여기 십이 절 미가야 선지자를 부르러 사자를 보냈어요. 그런데 그 사신이 이제 그 미가야와 함께 오면서 그동안의 상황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 선지자들의 말이, 이게 선지자들은 누구예요? 앞서서 말했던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하나같이 왕에게, 즉 아합 왕에게 좋은 말을 하니 청하건대 당신의 말도 그들 중 한 사람처럼 좋게 말하소서. 그러면은 지금 이 그나마 사신이 이 미가야를 생각해서 해주는 말이에요. 지금 상황이 이렇습니다. 이미 앞서 사백 명의 선지자들이 다 아합이 듣고자 하는 대로 다 말해줬으니 미가야 당신도 왕이 듣고 싶은 말을 해 주십시오. 이게 오늘 우리의 시대에도 대세예요. 예? 남들이 다 그렇다면 당신도 그렇다고 생각하자 말이야. 괜히, 예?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괜히 옳은 소리 했다가 당신 다치지 말고 당신도 왕이 듣고 싶은 말을 해주시오. 그렇게 참고하라는 거예요. 자, 이때 십삼 절 이 미가야 선지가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곧 그것을 내가 말하리라. 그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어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내가 말하리라. 단호한 거죠. 예? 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말할 것이다. 예? 얼마나 멋있어요. 그렇게 단호한 결심으로 이제 이 왕들 앞에 오는 거예요. 아합과 여호사밧, 지금 두 왕들이 있는 곳으로 왔습니다. 그런데 이제 십사 절 십오 절 보면은 아합과 이 미가야 선지자의 대화에 보면요, 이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자, 십사 절 아합 왕이 그에게 물어봅니다. 미가야야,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싸우러 가랴 말냐? 이게 뭐냐면 빈정거리면서 묻는 거예요.
이미 벌써 답은 정해져 있어요. 이 아합이 다 알잖아요. 자기가 듣고 싶은 말이 있는데 이 미가야는 자기가 듣고 싶은 말 안 해줄 걸 아니까 비꼬는 듯이 <laughs> 너 한번 말해봐라. 올라가랴 말랴 이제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미가야 선지자도 이 아합의 진실성이 없는 비꼬는 투로 말하니까 역시 미가야도 진실을 말하지 않고 비꼬는 투로 빈정거리면서 답변하는 것이 십오 절이에요. 자, 왕, 그에게 말한 대로 어, 여기에 십사 절, 십사 절 이에 왕에게 말하기를 미가야, 미가야에게 물었더니 이르되 올라가서 승리를 거두소서. 그들이 왕의 손에 넘긴 바 되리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올라가면은 승리를 거두십시오. 그건 뭐예요? 진심으로 말해주는 게 아니라 비꼬는 투로 빈정거리면서. 왜? 왕이 그렇게 물었으니까. 이제 우리도 그런 말이죠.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이 고운 거예요. 진실로 물어봐야 진실로 답변할 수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게 상대적인 것이죠. 이제 이렇게 해서 결국은 이제 십오 절 왕이 말하기를 진실한 것 외에는 아무것도 말하지 말라고 내가 몇 번이나 네게 맹세하게 하였느냐. 그런 무슨 말이에요? 진실을 말하라 이 말이에요. 그럴 때 이제 비로소 십육 절 이 미가야 선지자가 진실을 말하는 거예요. 내가 보니, 그 내가 보니 그러면서 온 이스라엘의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지금 목자가 누구예요? 북왕국 이스라엘의 목자는 왕으로서 아합인데, 그런데 목자 없는 양과 같이 된다는 것이 뭐예요? 너 죽는단 말이야, 당신. <laughs> 근데 당신 그 전쟁에 가면은 죽을 건데, 그럼 이 백성은 목자 없는 양같이 다 흩어질 것이지만 그러나 각각 평안히 자기들 집으로 돌아갈 겁니다. 아니, 목자가 있어야 양이 잘 되는 것이 그게 좋은 건데, 근데 목자가 없는데 양이 평안해지면은 이게 뭐예요? 목자는 있으나마나 한 목자라는 얘기예요. 악한 지도자는 차라리 없는 게 낫다는 거죠. 아합이 그 나라의 지도자인데 악한 지도자, 목자 없는 양이 되었을 때는 그들이 평안하게 다시 돌아갈 거다. 그럼 뭐예요? 당신 죽으면 백성들이 더 평안하다는 거죠. 당신이 없으면 여기 더 잘 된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이죠. 이거 우리가 참 귀담아 들어야 돼요. 예?
여러분, 우리가 대개 보면 교만할 때 나 아니면 안 되는 줄 알아요. 그렇죠? 이게 공항교회 최종모가 아니면 안 될 것 같아요? 천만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교회 안에서도 보면 그래요. 마치 내 아니면 이 교회가 안 될 것처럼 교만해지면 이게 바로 아합 같은 태도예요. 예? 그래서 우리가 쓰임 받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이기 때문에 감사하고 겸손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 공항교회 하나님 써주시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게 귀한 거지. 저 아니면 저보다 더 잘할 사람 많아요. 그런데 왜 저를 써주실까? 그게 감사한 거죠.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공항교회에서 여러분 세워주신 것이 여러분 아니면 안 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써주시는 게 감사한 거예요. 예? 목자 없는 양들이 더 잘 된다 그러면 그 목자 있으라 마나 목자란 말이에요. 이거 우리 두려운 마음으로 새겨야 될 말씀이란 말이죠. 예? 정말 이게 귀한 말씀, 우리가 마음에 새겨야 되는 말씀입니다. 내가 이 시대, 그러면 이거 잠시 저도 쓰임받을 뿐이지 시간이 흘러 이 저도 아웃되는 날이 오잖아요. 그러면은 하고 싶어도 못하는 거예요. 예? 제가 첫 목회 나갔을 때요, 그 시골의 사람들이 주로 보면은 주중에는 다 산에 가서 뭐 나물도 캐고 그래서 장날 가서 팔던 사람들이에요. 다 뭐 노인네들이. 그때 제가 그 젊은 날 그분들에게 했던 말이 기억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평생 나물 캐러 이 땅에 온 분들 아닙니다. 예? 여러분들은 이, 이 일을 통해서 하지만은 그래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이렇게 지금 쓰임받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 하는 일이 다 달라도 하나님 앞에 이렇게 함께 하나님 나라의 비전을 이루기 위해서 쓰임받는다는 사실을 귀히 여기시기를 바랍니다. 잠시 후에 우리는 다 이 세상 떠나서 아버지 만나러 가야 돼요. 거기서 영원히 살 사람들이에요. 속지 마세요. 그러니까 여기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것, 이 한 시대, 이 짧은 한 시대에 하나님이 그나마 나를 써주신다는 것을 감사함으로 여러분 감당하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아합이 교만했는데요, 그거를 보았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또 십팔 절, 그런즉 왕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소서. 그러면서 내가 보니, 또 내가 보니, 내가 보니 당신은 목자 없는 양과 같은 지금 이 나라에 있다. 그런데 또 내가 보니 뭘 봤어요? 하늘을 본 거예요.
천국에서 어떤 일이 벌어졌는가를 이 미가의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 보여주신 것입니다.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꾀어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이게 뭔지 아세요? 천국에서 하나님이 만군들, 천군 천사들을 다 소집해가지고 회의를 하시는 거예요. 천상회의. 주제가 뭔지 아세요? 아합을 어떻게 꾀어서 죽게 만들까가 의제예요. 회의 주제란 말이에요. <laughs> 갑자기 하나님 회의를 소집하셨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이 의제를 말씀하셨어요. 왜 모이게 했는가? 너희들 중에 누가 이스라엘 왕이 아합을 꼬셔가지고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거기서 죽게 할 것인가? 그랬더니 여럿이 지금 말하는 거야. 하나는 이렇게 하겠나이다. 또 누구는 저렇게 하겠나이다. 그런데 그 중에 채택된 것이 뭐냐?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기를 내가 꾀겠나이다. 그러면서 물으시는 거야. 하나님, 어떻게 하겠느냐? 그랬더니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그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거짓말하는 영으로 그들 입을 자기가 다 주장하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짓말의 영이 내 혀에 있는 거예요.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에 뭐예요? 여호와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며 그의 말씀이 내 혀에 있도다 그랬죠. 이 반대예요 지금. <laughs> 악한 영이 그 혀를 주장해가지고 그 거짓 영으로 그 혀를 다 주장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거짓의 영이 여러분의 혀를 주장할 수도 있고요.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의 혀를 주장할 수도 있어요. 오늘 혀를 내가 놀리는 것 같지만은 내 혀를 지금 누가 주장하고 있다 이 말이에요. 이 악한 영이 내 혀를 주장할 수도 있고 하나님의 영이 내 혀를 주장할 수도 있다 이 말이에요. 말씀 속에서 이런 거 다 깨닫게 하시는 거란 말이죠. 여러분의 혀는 누가 주장하는지 잘 확인하고 사셔야 돼요. 예? 혀를 함부로 놀리는 건 내가 놀리는 것 같지만 여러분의 혀를 지금 누가 가지고 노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말씀이 내 혀에 있어야 되고 말씀의 묵상이 그렇게 귀한 것입니다. 그렇게 했더니 허락을 하신 거예요. 그렇게 하겠나이다 했더니 이십일 절 끝에 나가서 그리하라 그렇게 말씀하니까 이제 보소서 그러면서 그 거짓말하는 영을 왕의 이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넣으셨고 여호와께서 왕에게 대하여 재앙의 말씀을 하셨나이다. 결국 그들에게 재앙이 임하게 하시는 거예요.
이 말씀을 보시면 잠언 십육 장 사 절 말씀 참 귀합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지금 이 거짓말하는 영을 하나님 쓰시는 거예요. 왜요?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나님이 써먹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주변에 악한 사람도 지금 악한 날에 그도 악하게 써먹는 중이라. 지금 우리가 악한 데 쓰임받는 거는 이게 저주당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악한 데 써먹기도 한다 이 말이에요. 내가 악한 데 쓰임받지 않도록 해야지 않겠어요? 내가 하나님의 선한 일에 쓰임받아야지. 내가 악한 일에 쓰임받으면 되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심판 때는 악한 날, 악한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써먹겠다는 거예요. 무서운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말씀을 묵상하는 게 우리 삶이 돼야 돼요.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이것도 다윗의 고백인데 우리 함께 읽어봅니다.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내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다윗이 늘 기도한 거예요. 내 입의 말, 입의 말이 뭐예요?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이 절의 고백처럼 여호와 영이 그 말씀이 내 혀에 있도록 그렇게 구했을 뿐만 아니라 내 입의 말, 그리고 내 마음의 묵상, 묵상의 말씀과 기도가 묵상이죠. 늘 하나님 앞에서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한 거예요. 열납, 열이 뭐예요? 기쁠 열, 납, 받으실 납 뭐예요? 기쁘게 받아주시기를 원하나 이래 말이에요. 뭘요? 내 입의 말도 하나님 기쁘게 받으시는 말, 내 마음에 묵상하는 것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묵상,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는 것이 그게 귀한 거예요. 여러분 말이 함부로, 에? 민수기 십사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시행하리라 말씀하신 거죠. 여러분의 말이 하나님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이 말은 누가 주장하는가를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 혀를 함부로 쓰지 마세요. 혀 함부로 놀리면 안 되는 거예요. 그게 다 심판당할 겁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다윗처럼 시편 십구 편 십사 절, 내 입의 말, 마음의 묵상, 주님 앞에서 기뻐 받으시는 말과 묵상이 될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